장애인 등 로 정 강, 외, 국, 인, 등, 로, 정.
괜찮아요.
괜찮아요.
아?
병원 갈 때 신분증 필수. 5월 20일부터 신분증 가지고 병원 가야 돼요.
맞다. 신분증 필수로 가져가세요.
맞다, 맞다. 가지고 갈게요.
맞아요. 나는 꼭 나는 신분증을 가져다녔어요.
신분증
또 해.
내가 해야 돼.
응.
맞다, 맞다. 하나 준 거나?
병원 갈 때 오늘 뭐 했어요? 병원 갈 때.
선생님한테 배워서 병원에 갈 때마다 꼭 가져가겠습니다.
뭐 가지고 가실 거예요?
신분증.
맞아요. 박수.
병원 갈 때
신분증 필수. 꼭 신분증 가지고 갑시다.
신분증 빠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.
다 준비했습니다.
신분증을 꼭 가지고 가세요.
좋아요. 병원 갈 때 뭐 가지고 가셔야 돼요?
병원 갈 때는 신분증을 꼭 지참해서 가야 됩니다.
네, 아주 잘하셨어요. 박수.
박수.